저는 오늘
끌면 잡.
괜찮아요.
진짜 진짜로 잡았다 이거.
나이스. 리신이 근데 그걸 버티네.
아, 살려주실 분 진짜 노플.
지랄하고
아, 음악 빛났다. 어떡하지? 살려주나?
어.
죽나 이거? 운파 또 빗나갔네? 운파 뭐하지? 빨리 먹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아, 자, 진짜 진짜.
자빠졌네.
와, 이게 이 스킬이 왜? 어? 뭐지?
응? 오케이.
부장님 쓸어버렸습니다.
Not bad.
6렙이다. 나랑 뜨자.
와, 이 친구 계속 먹네, 자꾸.
개이득이죠. 보이죠, 여러분? 이게 정설타자인 것 같습니다. 이건 플레이 써가지고 하면 되겠는데. 이거 점프 거리 주면 안 돼요. 이게 점프 나르가 아까 이제 무빙이 다리우스 머리통 딱 밟고 점프 쓰면은 한 번 더 쓸 수 있거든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조나 빠르쥬 달려유. 어디가? 아직 기동신이라 존나 빨라. 아씨.
아, 제발! 와. <laughs> 개이득이잖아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안녕하시고요. 여러분들은 다 뒤졌습니다. 여러분들 이미 죽어있어요. 여러분들, 어? 이미 죽어있다고. <laughs> 자식들아. <laughs> 아, 슬로우 왜 이렇게 많아? pentakill인데. 야, 나, 아, 달려. 아, 아, 나도 띵. 아! 빨. 아, 슬로우 왜 이렇게 많아? 진짜 슬로우가 뭐가 있는 거야? 아, 진짜 부들부들하네. 거리 유지해가지고 상대방 Q skill 맞추고 궁 쓰거나. 되게 쉬운데? 되게 쉬워요, 여러분. 어렵게 생각해서 좀 어려운 거지.
내가 하니까 쉬워 보이는 거. 내가 하니까 쉬워 보이는 거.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니가 빠를까? 내가 빠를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마무리.
가자! 펜타킬! 개새. 아, 죽었다. 아, 개색. 아우, 여기 나오게 하네, 이 띠땡기가. <laughs>
다리우스님이 덩크 맛을 보여주마. 거침없이. 시시하게 게임을 플레이해. 난 게임을 만든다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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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와. 아.
당했습니다.
안녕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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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실화야 나? <laughs> 블레선드. 이거 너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개빨라.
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돼. 아와, 보여줘 제발. 스토커야? 아! 펜타 펜타. 아! 와!
남
아, 와, 펜타킬 했다. 대박. <laughs> 그래도 살려준 것뿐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왜 달려드는 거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것이 바로 무빙이다. 잘 배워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마무리.